고급 일자리가 매우 풍부하고 서초구 주요 개발 계획의 중심 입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초구 서초동에 위치한 투룸 빌라입니다. 이 매물은 2호선, 3호선 교대역과 3호선 남부터미널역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하는데요. 서초동 고급 주택가에 있어서 조용할 뿐 아니라 강남역에서도 가깝기 때문에 강남과 서초의 생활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모두 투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일부 세대는 테라스가 있으니 먼저 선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빌라의 입지와 개발 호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은 서초동 일대의 법원과 세무사 사무실뿐 아니라 강남과 서초의 오피스 등 고급 일자리가 매우 풍부하고 예술의 전당에서 문화생활을 즐기며 강남의 상권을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강남역의 서쪽, 경부고속도로 옆 롯데칠성부지, 코오롱부지가 대규모 상업 업무시설로 개발될 예정이고 서초로 지구단위계획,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예정, 그리고 구정보사부지 개발계획 등 인근에 많은 개발계획이 있습니다. 이렇게 대형 상업 업무시설이 서초구에 생길 예정이니 일자리와 주거수요 또한 동반 상승할 것입니다. 이렇게 고급 일자리와 주거수요가 많은 서초동의 빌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마음에 드는 타입을 선점하시길 바랍니다.